여기는 다 전시된 중고 차량들 전시된 거, 약간 비싼 거 같은 거는 약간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해놨구나. <laughs> 무슨 의미가 있겠나만 아닌가? 거의, 거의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중고 차량을 보러 오긴 했는데 신차 가격하고 원래 차이가 없어가지고 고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앉아서 기다리면 되겠구나. 여기서 여기서 앉아서 기다려도 되겠네. 얼마나 나와 있는 거야? 여기는 주로 수입 차량, 어, 이렇게 전시해 놓은 것 같고, 이런 건 좀 약간 실내에서 해놨구나.
저기 빨간 차가 얼마인지 알아?
일억, 일억, 육억 삼천오백이야 저게.
페라리야. 육억 삼천오백만 원.
그래서 저게 가려놨구만. <laughs> 육억 삼천오백 원짜리라고 여기. 그 요거 차가 똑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비싸 차이가 나.
페라리잖아. 이건 포르쉐고.
아, 포르쉐가 훨씬 싸구만.
포르쉐도 비싼 차야.
아, 이게?
벤츠, 벤츠 다음에 포르쉐야.
아, 그래? 너는 벤츠 끌고 다니니까 뭐 신경 쓰지 마.
아니, 이게 더 비싼 거야.
알아. 이거 몇 대가 있어야 돼, 이거? 어.
열 대?
이게 열 대 있으면 저거 한 대 살 수 있는 거야? 요거 열 대 있으면은 저거 한 대 살 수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사람들 보기에는 이 차가 저 차 별 차이 없어 보이잖아.
아, 열 대 아닌가 잘 모르겠어.
하, 확인해봐. 그, 그렇진 않겠지. 한 다섯 대겠지.
확인해 주겠습니다.
어, 지금 확인해봐, 이거. 저건 알았으니까. 저 육억이라고 알았으니까.
맞아요.
뭐야. 이, 이거, 이거 열 대가 있, 어?
이거 육천오백만 원. 이거 육천오백?
이건 육천오백이고, 저건 육억 삼천오백.
저 육억 삼천오백.
어, 열 대네, 진짜. 아니, 별 차이 없어 보이는데 왜 이렇게, 어, 이게 육천오백밖에 안 되고, 이거는 육억 오천이고, 육억 사천이고, 이거는 육천오백. 그냥 열 대 가격이네. 차이가 엄청나네. 예. 나머지 이제 비싸 보이는 게 없어요. 요거, 요거만 두 대면 이렇게, 이렇게 가려놨잖아. 그래도. 함부로 가까이 하지 말라고. 근데 이거 싼 건데, 이, 이 차는 완전히 가려놨잖아. <laughs> 많이 비싸니까. 나 아까 차 올 때부터 그랬잖아. 차이가. 육억 사천하고, 이런 거 다 사천만 원대고, 근데 십 년 정도 된 겁니다. 구 년, 십 년. 그러니까. 근데 이런 건 이제 고장 나거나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부품 조달이 원활하지 않아서 비싸겠고, 아, 저쪽에 있는 건 뭐야? 아, 여기도 못 들어가게 해놨구나. 지금은 열 시부터 들어갈 수 있게 해놔가지고, 어, 여기도 좀 이따, 이따는 들어갈 수 있는데, 열 시 넘어서는 이제 열려 있는데, 지금 못 들어가게 해놔가지고.
근데 원래 이제 웬만한 사람들, 약간 운이 좀 다 돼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관심 안 가져서 그렇지, 가지면은 뭐 몇십억 정도 이렇게 버는 건 일도 아닙니다. 삼 년 내에. 그래서 근데 사람들 그걸 모르더라고요. 그것도 딱 봐도 뭐 한 오, 육천 차이네. 오, 육천만 원대네. 이런 것도.
이거 페라리야, 이거.
이게 페라리야? 이것도?
색깔 다른 거.
근데 이거를 이렇게 안 막아놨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페라리라도 이건, 이건 쌀 것 같아, 느낌에. 삼억이야?
사억 이천이네.
어, 삼억 정도 간다고 생각했는데, 없구나. 요것도 다 비싸게 했구만, 그럼.
아니, 이건 아우디잖아.
모르겠어. 아우디는 싸지, 원래.
아우디는 싸.
음. 아, 요것도 삼억이 되구나. 같은 페라리라도 좀 육억이.
천구백오십만 원.
어?
아우디는 천구백오십만 원.
<laughs> 천구백오십만 원 넘어 싸다, 그래도.
아우디는 원래 그렇게 해.
어. 맞아, 그때 우리 그 돈 회원들도 많이 갖고, 아우디 제일 많이 끌었지, 싸면서.
아우디는 그냥 저렴하게 이억 구천삼백.
이거 얼마나, 이건 얼마야? 야, 이것도?
어, 이거 되게 유명한 차야. 벤틀리야.
벤틀리라지만, 어, 벤틀리.
이렇게 날개 달린 거. B자.
아, 그, 그 벤틀리, 이게 표식이구나.
그 흉내낸 게 이거야.
어. 그, 그건 국산차 여기는 없잖아, 지금.
흉내낸 게 벤틀리 흉내낸 거야. 날개.
어느 게.
이거 봐, 모양.
아, 이거 흉내냈네.
어.
어.
<laughs>
그래서, 어, 제네시스가 이렇게 돼 있구나.
비슷하게 생겼지? 이거 한번 해볼게. 이거 얼마지?
왜 벤틀리가, 제네시스가 벤틀리 생겼어.
아, 얘랑 저랑 비슷하게 생겼지? 모양 완전 똑같이 생겼다.
어, 비슷, 어, 비슷 생겼어. 맞아.
얼마지 가격이?
차이가 얼마나 하나 보자, 한번. 이게 짝퉁은 오천만 원대야.
오천사백칠십만 원. <laughs>
거의 여섯 배 값이네.
이것도 괜찮지 않아, 근데?
그냥 나 이런 차가 나아, 차라리 나는 이렇게 넓고 편하게.
너 큰 차 좋아하잖아.
난 큰 차를 좋아하지.
응.
난 저런 차는 이제 성내도 안 맞고 자연하고도 안 어울려, 그냥.
제네시스 지브이 세븐이야.
괜히 뭐 별 볼일 없는 애들이 가시하려고 하는 거 타는 차고.
가성비. 이십일, 이십일 년식.
이건 얼마나 되나 봐봐. 이 차가 이런, 이런 차, 우리는 이런 차가 어울려. 그냥 널찍하고 통통하고 그런 게.
이거 탔다는데?
이게 얼마인가 봐봐, 대충. 가격이.
이거는 팰리세이드고 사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아, 우리, 우리는 싼 게 어울리는구만. 딱 봐도 싼 게 어울려. 딱 봐도 싼 게 마음에 들잖아.
어, 넉넉하고 우리 몸에 체격들이 있으니까.
이게 마음에 들어?
어, 난 이게 마음에 들어. 이거, 이거 한 대 사고 좋아할까, 그냥? 기왕이면? 여, 여기서 그러니까 순서대로 그냥 만약에 비원 갈 때 순서대로 한 두 번 실어 나르면 되잖아. 이거 타고. 어, 큰 차 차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외제 차량이
이거.
요건 싸 보인다.
이거는 사천이백칠십만 원.
어, 다 사천 원, 사천만 원대네.
S클래스.
어,
몇 년씩은 더 비싼 것 같아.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 년식, 어, 근데 이렇게 비싸?
근데 엄청 깨끗해.
어, 너무 오래됐는데? 무슨, 저, 어, 고물의 가치가 없는데 말이야.
이거 팔만 킬로 탔어. S클래스죠.
어, 난 외제차 관심도 없었고, 앞으로도 관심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우리는 현지에 어떤 곳을 가느냐지 차 자체에 대해서 관심 없고,
근데 안전 시스템이 최고로 돼 있어.
이게?